네, 이상으로 살펴본 것처럼 연준의 기준금리 상승과 모기지 이자율이 어느 정도 상관관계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매일매일 변하는 모기지율은 10년 만기 채권 수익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를 통해서 모기지 이자율이 높아지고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준금리가 높아 있었던 2.5%까지 갔을 때 실제 모기지 이자율이 4%, 5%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앞으로 2.5%가 기준금리가 올라갔을 때도 정상적인 사례를 보면 5%의 이자율을 유지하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모기지 이자율 같은 경우 현재 한 5년 내로 데이터를 보면 2018년도에 가장 높은 이자율을 보였지만 그 전에 데이터도 한번 살펴보면서 모기지 이자율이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됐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로 돌아왔는데요. 아까 이전에는 5년 모기지 이자율의 추이를 봤다면 과거의 데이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자율이 굉장히 높아서 5% 이상까지 가다 보니 이 이자율이 굉장히 높게 느껴질 텐데요. 이 정도의 이자율은 실제 2018년도에 한번 형성됐던 이자율이었고 5% 이하로 떨어졌던 시점은 2009년도 10월 정도 수준, 그 이전에는 5% 이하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5% 이하로 떨어진 시점이 금융위기를 지난 2009년도였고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 5% 언더로 가다가 2018년에 5%를 살짝 상회하는 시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모기지 이자율이 떨어지다가 또 2022년도 초부터 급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금리는 2.5% 7월 말에 보일 것 같고 또 연말까지 3.4%까지 기준금리가 올라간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정도의 기준금리를 했을 때 모기지 이자율도 비례해서 1%, 2% 올라갈 것인가 라는 것은 question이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극히 심리적인 부분에서 부동산의 transaction이 많이 줄어든 것은 모기지 이자율이 얼마 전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과 또 부동산 가격이 계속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요인들이 맞부딪히면서 부동산 transaction이 현격히 줄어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모기지 이자율과 또 부동산의 가격은 비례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또 명심을 하시고요. 본인이 정말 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좋은 가격대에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다면 본인이 주거할 집이라면 주저없이 지금이라도 집을 구매하는 게 맞는 전략일 수도 있고, 특히 투자용 부동산을 찾는 분들은 충분히 렌탈 인컴이 나오는 좋은 물건이 있다면 그 역시 다운 페이를 충분히 해서 집을 산다면 지금만큼 좋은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적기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부동산을 사고 팔매에 있어서 모기지 이자율과 또 전체적인 부동산의 가격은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지만 그런 부분에 너무 민감하다 보면 정말 사고 싶은 물건을 제때 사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하되 앞으로의 전망을 계속 지켜보면서 계속해서 시장에 있는 좋은 물건들이 있는지를 검색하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준의 기준금리의 인상과 또 모기지 이자율, 모기지 이자율과 실제 어떤 부분에 상관관계가 있는지, 과거의 데이터는 모기지 이자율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또 과거의 기준금리가 2.5%대였을 때 모기지 이자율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실제 2009년도 이전에는 5% 이하로 모기지 이자율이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5%, 4%의 이자율이라면 일반적인 이자율이다라는 인식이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작년, 재작년에만큼 2%, 3%의 이자율은 다시 찾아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당분간은 4%, 5%, 투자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 6% 이자율이 유지되는 것이 어찌 보면 정상적인 이자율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도 모기지 이자율과 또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론튜브를 통해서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